주세연TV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우리 실전단타 뭐 했습니까? 크라운해태홀딩스 실전단타 연습했죠. 타점 어땠습니까? 오늘 여기 상승하고 네, 매집해 나가고 그리고 눌림목에서 다시 반등 한번 했었습니다. 실전단타 합시다 하고 제가 요 포인트 매수 타점으로 칠천이백오십 원으로 잡아드렸었고, 여기 하락할 때 좀 기다렸다가 저기 잡아서 여기 좀 지지하다가 백일선 지지했죠. 지지하다가 스톡이 뜨고 다시 돌파하는 캔들들을 만들다가 좀 조정 구간에서 다시 돌파하면서 급등했죠. 상승폭까지 다 못 먹지만 거의 꼭대기까지는 뭐 십일 퍼센트 상승했지만 이 퍼센트에서 우리 칠 퍼센트 구간 정도는 네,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그런 구간들이 있었습니다. 거래량 터지는 윗꼬리 장대봉이라든지 그 거래량 터지는 음봉, 음봉망치형이라든지 위아래 꼬리 달던 팽이형이라든지 아래쪽으로 까지는 이런 음봉이 생기면 무조건 거기는 이제 고점이라고 보고 매도 쳐야 됩니다. 거래량 터질 때는 이런 캔들들 형태들도 잘 활용하시면서 매매 포인트 잡으시면 최고점 매도를 하실 수가 있겠죠. 뭐 눈치 있으신 분들은 요걸 이제 십 초 봉으로 보면서 대응을 하셨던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십 초 봉상에서 보면 이 거래량 터지는 이런 음봉 있죠. 좀 전에 말씀드렸던 윗꼬리를 다는 역망치형 캔들, 요게 이제 역망치형 캔들, 요런 캔들이 거래량을 수반할 때 무조건 던져야 돼요. 요런 포인트 십 초 봉에서 매도 포인트 잡을 수가 있죠. 그리고 급락해버리는 이런 포인트들도 내가 네, 분봉 말고도 십 초 봉으로도 매도 포인트를 잡을 수 있다. 이런 것들 몇 번에 걸쳐서 강의 드렸었습니다. 네, 오늘 단타 성공적인 단타로 마감이 됐죠. 네, 오늘 거래량이 좀 상당히 많이 터뜨렸습니다. 이렇게 보면 바닥 거래량 중에서 오늘 거래량이 제일 많이 터졌죠. 윗꼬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달렸습니다. 장대봉 빼고 음봉부터 시작해서 이거 물량 소화를 다 하고 매집을 추가적으로 한 거죠. 기회를 줬습니다. 여기 꼬리 위, 위에 있는 지점에 보면 이거 빼고 여기부터 시작해서 이 지점, 이 지점, 이 지점, 이 지점에 고점에 물려있는 개미들한테 모두 수익 실현 기회를 주는 그런 지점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물량 소화 끝내고 다시 이제 추가 매집하면서 지금 바닥에서 종가 이렇게 이쁘게 마무리 해주니까 또 스윙으로 또 한번 들어가서 다음 매집 파동 이런 거 상승하면서 만드는 파동 수익 실현해 볼 수 있겠죠. 타점은 오늘 종가에서 종배 타점 정도 나오는 종목이 될 수가 있습니다.
크라운해태홀딩스 이런 종목으로 종가 베팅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 버리면서 매집하면 종배하면 안 돼요. 물량 매집 덜 끝났기 때문에. 하지만 윗꼬리 이렇게 심하게 달아줄 때는 여기서 매수해도 이거 수익 실현할 수 있고, 여기서 매수해도 수익 실현할 수 있고, 여기서 매수해도 수익 실현할 수 있고, 종배해서 뭐 추가 상승할 거 조정 구간 지나서 이렇게 좀 저점을 끌어올리면서 올라가면서 또 매집봉 띄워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데서는 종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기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알려드리는데, 단타 기법, 스윙 기법, 중장기 투자 기법, 그리고 이런 종가 베팅 기법 이런 거 알려드리죠. 이런 것들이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할 때 많은 기법들이 있지만, 이런 기법들은 제가 체계화 시켜 가지고 여러분들께 이해되실 수 있게끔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면서 추세가 바뀌고 있는 저점이 끌어올려지고 있는 지점에서 바닥에서 터닝하면서 오늘 물량 매집을 하고 윗꼬리가 위로 올라갔다. 그리고 바닥 지점에서 오늘 종가 라인이 밑으로 내려오면서 마무리 됐으면 이런 지점에서는 종배해 볼 수 있겠구나. 뭐 내려가도 뭐 바닥 터치하고 반등하겠지. 이제는 여기가 지지 라인이 돼요. 돌파할 때는 저항대를 맞고 떨어졌습니다. 이런 데서 바닥에서 종가가 여기서 마무리되죠. 여기도 저항을 맞고 떨어져서 종가가 여기서 마무리됐지만 여기서부터는 지지가 되고 있습니다. 바닥 라인이. 그럼 떨어져도 바닥 터치하고 더 올라가겠지. 그런 부분에서 종배를 할 수가 있죠. 뭐 분할 매수해봐야 여기 터치하면 여기서 잠깐 더 분할 매수해서 물량 더 늘릴 수 있는 유리한 포지셔닝을 가져갈 수 있다. 그런 부분에서 종배 타점 이런 거 한번 노려볼 수 있다. 그런 거죠. 강의 듣다 보면 이제 여러 가지 매매법을 여러분들이 이제 깨우칠 수가 있습니다. 주린이 분들이 타점 잡기가 참 힘든데 이런 이제 추세의 흐름들과 그리고 이제 오늘 거래량들을 좀 많이 수반시켜주는 지점, 그리고 종가가 밑으로 내려와서 마무리 시켜주니까 나는 단타로나 스윙으로 가져가서 수익 실현 한번 하고, 물량 매집이 과정 중에 있으니까 매집이 덜 끝났으니까 추후에 또 타점 잡아서 또 한번 매집봉 수익 실현하고, 이거 여러 번 수익 실현할 수 있었죠. 이 이후에 내려까죠. 내려까서 바닥까지 깔 때 스톱이 한번 뜹니다. 여기도 뜨는데 지금 십오일선 골든 크로스한 캔들이 없었어요. 스톱이 한번 뜨면서 막 급등시켜 주려고 할 때 시가로 한번 따라가 본다든지, 그리고 파동 이후에 저점에서 스톱 골든 뜨면서 삼 번 변곡점 캔들, 그리고 요런 파동, 요런 것들도 십육 퍼센트짜리예요. 그리고 네, 좀 조정 구간에 있다가 다시 바닥 라인을 돌파해 나갈 때 요런 포인트들을 좀 노려가면서 예, 다음 파동 먹어보고, 신호검색이 떴으니까 다음 파동 먹기 위해서 저점 스톱 잡고 다음 파동 먹어보고, 이렇게 해서 한 종목으로 계속 매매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종목 추가를 해놓고 여러분들이 이거를 매일매일 좀 체크하면서 종목별로 타점 분석하고 하는 이런 노력들이 이루어진다면 이런 시장에서 네, 매집 박스권 내에서 이 종목도 수익 실현하고 저 종목도 하고 저점만 잘 잡아서 여러 번 수익 실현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